Access to the console is limited to authorized personnel only.
아, 못 잡네. 아, 어디서부터 그냥,
Please step back.
철은
It would
뭐야, 이거.
야,
seem as if you do not have the cognitive function required to do your tasks.
야, 잠깐만, 야, 기다려. 내,
Please stand by for execution.
야, 이 개새끼야!
왜 죽어?
어,
뒤로 빠져보삼. 나 이거 한번 해볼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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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하지마!
Continued attempts at interaction with this console.
아, 뒤로 빠져봐.
Bleh, sorry.
뒤로 빠져봐. 거기 아니고, 거기 말고 거기 아니야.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자, 한 번 더 누를게.
It would seem as if you do not have the cognitive function required to do your tasks.
어?
Please stand by for execution.
몇?
안 돼.
그만 따라가는데.
그러니까
안 돼. 이렇게.
몰라, 나 그냥 러쉬처럼 그냥 확 달려버려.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응, 여, 응.
아, 망했다.
여러분, 넌, 야, 이 새끼야.
우리 팀원이 나, 나보고 화장실 다녀오지 말래.
응, 어쩌라고.
이거 쓸 사람.
뭐,
이거 쓰면 친구 줌.
맞아. 근데 욕하면 안 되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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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욕해도 돼. 여기 어차피 저, 저 친구,
욕,
어? 예.
친구도 욕을, 욕을 약간 하는 편이잖아.
아, 맞아.
아니, 나 욕을 야무지게 하는 편이지.
아니, 근데 쟤가 어차피 처리할 거잖아. 쟤가 처리할 거잖아.
어, 안 하던데?
어차피 처리하는, 야, 처리, 처리 안 할 것 같은데, 쟤너.
욕 들어간 거.
맞아, 난 처리 안 해.
그니까.
난 처리 안 해.
그래.
처리 안 했는데 저거 영상 올라가뒀어.
그니까. 삐 처리해, 야, 삐 처리해.
아니, 저, 영상 올라가죠.
어, 어, 나,
문제점은, 보통은,
아, 영상 올라가긴 하는데, 어느 정도는 삐 처리해야 돼.
아, 몰라, 뭐, 효과음 넣어줄게. 야, 욕 나올 때마다 효과음 넣어줄게.
어, 어, 그니까, 병아리, 병아리나, 그냥 삐 소리나, 그냥 기타나, 이렇게 해.
나 그러면, 나 그러면,
아니면 라이벌 그거. 전투도끼 기타 스킨.
나 그러면, 나, 나 그럼 뽀글뽀글뽀글 그거, 그걸로 이제 욕, 나 삐처리할 때.
끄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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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금붕어, 씨.
아니, 뽀글뽀글뽀글.
어떻게 하냐, 이제.
나 지하. 안 기다려? 기다려.
죽었어. 죽었다고.
음, 나 들어가 버려.
들어가 버려.
아, 아, 이발.
뭐냐?
너 죽었지, 이미.
<laughs>
병신.
아, 또 삐처리해야겠네. 아,
왜?
아, 욕했잖아.
욕했어, 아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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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 이컨이 욕한, 욕, 우리 편집 분량 올려줄까?
아?
야, 야, 편집분량 엄청 올려주자. 욕, 욕 많이 쓰자. <laughs>
그니까, 편집 분량 올- 올려줄까?
사나이 그걸로.
와, 아, 그러면은 나 여기 장면 자를게. 나 자를게.
어, 자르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
맞아, 그게 정답이야.
음. 이제 그 풀령,
근데 내가 죽는 건,
어디 갔니?
근데 내가 죽는 건 진짜 보였어야 됐는데, 아,
나 여기 있는데.
베이컨 어디 있니?
거기 아니야. 어, 거기 그쪽 방향.
아니야. 뭐야, 여기 아니야. 왜 여기 아님? 왜 여기 아님? 왜 여기 아님? 어, 에반데?
너 말고, 너 말고, 임마.
깜짝이야. 여기, 아, 왜, 아, 아, 깜짝이야. 여기 아니란데?
어, 모카로한테 말한 건데? 그 내용 뭐지, 옆에?
이거임? 아닌데?
왜 저거 아님? 왜 저기 아님?
어, 뭐야, 여기 있었네, 길? 아닌, 여기, 여기네?
바보, 바보.
네.
돈 잘 먹고 와.
그냥 죽으라는 소리잖아.
음, 태세전환.
이술 안 죽지 않나? 응.
음, 태세전환. 어, 손장도 야미.
어, 그 야미.
어요.
<laughs>
어, 야, 요, 야, 요,
왼쪽으로 가지 마세요. 왼쪽으로 가지
음,
아니 근데
마세요.
야, 요.
그놈 있어요.
우리 우리 제트는 왜 인포도 없는데 그걸 갖다가 들어가는 거지?
음, 음. 어,
야, 오른, 뭐야, 여기, 여긴 왜, 여긴 왜. 야, 오른쪽도 당한다. 야, 오른쪽도 걸린다.
음, 음.
왼쪽이야.
동그라미가 A 지점에 달렸습니다.
<laughs> 아이씨.
으
다시 열렸네, 결국. 야, 맛 있는 베이컨아.
아, 잠깐만. 왜, 왜 문 열자마자 왜 초록색 괴물이니?
왜 초록색 괴물이 있어?
<laughs> 너 망했다, 야. 너 망했다, 야.
아 이게
으- 은은한 초록 조명이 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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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비춰.
아. 어, 어.
어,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화려한 조명이.
아이 천천히 가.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천,
어, 뭐였는데?
저거 그 먹으면은 이제 그 괴물한테 잡히는 거.
뭐였는데?
그 그 그 저거
야, 한번 해봐.
어디서
묶여있는 여자한테 묶여있는 여자한테 그 난도질 당하는 거.
이게 그거였냐? 아,
아, 뭔가 불안한데. 야, 일단 저기 안쪽으로도 가보자.
야 이거 써라. 너 이거 써라.
얘 뭔데, 이게?
야, 내가, 내가 시작할게.
어 그거 재밌는 거.
키라 퀸, 다이스 박단. 그거 치지직거, 그거 치직거리면은 그거 아닌 거다.
나는 돌격한다.
아니야. 어, 닥터피쉬, 아니, 닥터피쉬가 아닌데, 이름이?
지금.
아귀 아귀.
아귀, 락이.
어, 맞아, 쟤, 어,
아, 아하, 불빛. <laughs>
어, 어,
어, 잘가.
제가 잠깐만 뽀글이라고 말하면서 뭐.
어? 어?
앙뽀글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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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뽀글띵.
그거 말고.
뽀글뽀글.
야, 뽀글뽀글은 내 거야.
<laughs>
덜덜덜덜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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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왜?
아, 너무 무서워요. 아, 너무 무서, 너무 무서우니까 트래킹 켜야지. 트래킹 켜야지.
빵댕이 흔들기.
아, 죽었겠어?
어허, 삐처리, 삐처리다.
영상 다 찍으면은 저 카이로 먼저. 어,
일단 미안해, 일단 미안해, 일단 미안해.
어, 야, 이 강아지 같은 친구야.
어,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
연습장이야, 연습. 더블 점프. 공타기.
아, 이거 더블 쳐, 아, 더블? 아, 더블 되는구나, 이거. 아.
유리 안 깨,
뭐냐?
아, 뭐야, 이거.
<laughs> 유리 안 깨졌어, 더블 점프.
아.
<laughs> 그 와중에 유리 뭐냐?
더블 점프로 인해 유리, 저거? 너 더블,
질주하면 시프트를 누르세요.
아, 뭐야, 이거. 왜 안 돼, 이거. 아, 잠깐만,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나 이거. 아직 첫 단계도 못 갔어.
야, 시프트 누르라며. 오! 이 단계 있어?
아, 저, 저런 기술이었구나. 나 저거 사용 안 하고 그냥 냅다 달려갔는데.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나 어떻게, 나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야, 너 망했다.
어, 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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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laughs> 트램플린이었네, 아래.
어, 어, 나 여기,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보스 어디 있어?
아, 어, 뒤에서 나올걸, 이거?
오케이, 야, 뒤, 야, 뒤 보고 있을게. 앞으로 달리기만 해도, 앞으로 달리기만 해, 마- 베이컨. 내가 뒤 보고 있을게. 보스 어떻게 생긴지 궁금해서.
그냥 저거 화염방사기라니까?
어!
아, 저게, 저게 보스요? 죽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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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아직 안 죽였네? 언제 죽어?
너무하네?
죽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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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오예!
죽었어.
어, 어!
아니, 억까야?
아, 어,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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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어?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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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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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혀 있는데? 문 닫혀 있는데?
내가 걸렸던 거 걸렸다, 쟤. <laughs> 쟤 내가 걸렸던 거 걸렸다.
아, 어, 됐다, 됐다, 됐다.
나 두부 좀 먹을게.
맛있겠다.
<laughs>
에이, 강아지 같은 친구야.
근데 여기 음식만 두 개야. 아니, 두 명이야.
응, 어쩌라고, 어쩌라고.
여기 힘든다.
한 명 베이컨, 한 명 루이스는 먹는 게 아니지.
오케이. 난 먹는 게 아니야. 그.
어, 밝다.
어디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오!
어디?
야, 이거 뭐야? 우와, 야, 우.
모바일 화면 작고 화질 조용.
땡.
미안하다. 여기 이, 이거인지 몰랐다.
아비 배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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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제 젖같은.
먹기 동그라니 한입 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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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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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안 된다.
고기 있으면 살 수 있어. 고기 있으면 살 수 있어.
야, 우리 괴물 오는 걸 구경하자.
<laughs> 빨간색 방금 전에 뭐냐? 뭐지?
빨간색이라니까 니 빨간색 괴물 나온다는 줄 알았어. 아. 뭐야, 이거? 이거 없냐?
버려준 거?